안녕하세요. 청송뜨개실입니다. 오늘은 쉽게 떠서 간단하게 메고 다닐 수 있는 블렌딩 백입니다. 브라운톤의 믹스 느낌이 빈티지하고 내추럴한 라탄 느낌이 나서 멋스러워요. 사이즈는 가로 22cm, 세로는 15cm 정도 됩니다. 준비물은 블렌딩 실, 브라운 믹스 한 볼, 코바늘 모사용 10mm, 돗바늘, 단수링 가위입니다. 실을 이렇게 가져오시면 처음에 이 실이 보풀이 이렇게 풀어질 수 있기 때문에 라이터로 이 끝부분을 이렇게 해서 풀어지지 않게 약간 정리를 해주시고 시작을 하시면 좋습니다. 이제 사슬 13코를 만들 건데요. 끝손에 이렇게 넣어서 잡고 사슬 첫 코를 이렇게 바늘을 돌려서 한 코, 그리고 처음은 끝을 잡아당겨 주세요. 이 상태에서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, 여섯 코, 일곱 코, 여덟 코, 아홉 코, 열 코, 11코, 12코, 13코 이렇게 총 13코를 만들어 주세요. 이제 여기서 사슬 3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사슬 3개 한 자리에다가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세요. 그러면 여기 하나, 둘, 셋, 여기 처음 여기 했던 이 자리에 다시 한 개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한번 감아서 이렇게 한 개 긴뜨기 하고 그 옆에 코에 한 가닥을 잡아서 한 개 긴뜨기, 사슬 실을 감아서 이렇게 한 개 긴뜨기 하나, 또 옆에도 여기 한 개를 잡아서 한 개 긴뜨기, 옆에도 한 개 긴뜨기, 이렇게 이 끝부분 실 하나를 한 가닥을 잡아서 여기 처음에 여기 끝부분 말고 여기 끝에 여기까지 한길 긴뜨기 할게요. 이렇게 마지막 한 코를 남기고 한길 긴뜨기를 다 해봤어요. 마지막 한 코에도 똑같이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요. 다시 이 코에 사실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더 해줄 거예요. 한 코, 다시 또 이 구멍에 그대로 긴뜨기 한 코. 그런 다음에 보시면 하나, 둘, 셋, 그 옆에 있는 네 번째 이 코 밑에 보면 사슬 있죠? 여기 이렇게, 여기 이렇게 이쪽에 끝마다 한 코, 한 코, 한 코, 또 한 개 긴뜨기를 하나씩 해줄 거예요. 저는 이렇게 하나 감고 여기 있는 끝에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또 감아서 그 다음 옆에 여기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 다시 여기 옆에 한길 긴뜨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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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모르겠으면 옆에 있는 반대편 한길 긴뜨기 하나하나에 하나씩 건너편에 생기는 거거든요. 이렇게 끝까지 여기 처음에 했던 사슬 3코 한길긴뜨기 한 코 거기 앞에까지 한길긴뜨기 해가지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마지막 처음에 시작했던 여기 첫 사슬 보면 사슬 3개랑 한길긴뜨기 2개 들어가 있는 여기 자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앞에 여기까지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주시고, 마지막 여기 처음 이 코 여기에는 마지막 한 번 더 똑같이 이 구멍으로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하시면 이 한길 긴뜨기 처음에 했던 사슬 3코 포함해서 총 28코가 만들어져요. 그리고 마지막에 빼뜨기를 할 건데 처음에 사슬 세 번째 해놨던 이 자리에서 이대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빼뜨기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28코가 되었는지 한번 세어 보시고요. 이렇게 바닥 밑판이 만들어졌어요. 그 28코를 확인하실 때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세 보셔도 되고, 위에 이 V자 모양 이거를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 이렇게 쭉 세어 보셔도 됩니다. 이제 2단을 할 건데요. 2단은 사슬 3코로 기둥코를 만들어 주고요. 한 코, 두 코, 세 코. 그 다음에 어디에 해야 되는지 보면 여기 밑에, 여기 처음에 아까 사슬 위에 표시해 두었던 단수링 옆에 코, 여기로 들어가면 되거든요. 여기를 잡을 건데 여기를 이 두 코를 위에 있는 부분을 다 잡을 거예요. 이렇게 두 개를 보시면 여기 안으로 이렇게 바늘을 꽂아서 한길 긴뜨기를 해줄 겁니다. 그리고 좀 이따가 빼뜨기 하실 때 알아보기 쉽게 단수링으로 표시해 줄게요. 여기 세 번째 사슬에 표시해 주시고요. 이제 한길 긴뜨기, 이 처음에 사슬 세 코 그 옆쪽 두 개의 코에 다 넣어서 두 개 여기 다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한 코, 또 그 옆으로 여기 두 코 다 잡아서 이렇게 한길 긴뜨기, 또 옆으로 이 두 가닥 다 잡아서 한길 긴뜨기, 이렇게 쭉 옆부분 이 V자 모양마다 한 코씩 한길 긴뜨기를 쭉 여기 끝에 이렇게 돌아서 여기 끝에까지 하고 올게요. 여기 보시면 헷갈리시면 밑에 보면 한길 긴뜨기 모양이 이렇게 그 밑에 있거든요. 그 밑에 그 위에 하나씩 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해볼게요. 여기 마지막 코 보이시죠? 여기 위에 V자가 있고 그 옆에 V자에는 처음 사슬 3개 거기 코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만 한길 긴뜨기를 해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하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 처음에 단수링 표시한 자리에 하나를 넣어서 빼뜨기, 이렇게 빼뜨기.
빼뜨기 하시면 이렇게 이제 2단 바닥 이 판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이제 위에는 한길 긴뜨기하고 사슬 한 코 교차해서 만들 건데 여기 위에 똑같이 사슬 3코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단수링 표시를 해줄게요. 좀 이따가 빼뜨기 할 때 알아보기 쉽게 해주고 그 다음에 사슬 한 코, 사슬 한 코를 하고 밑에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여기 코 다음에 여기 코 다음에 해야 되는데 사슬 한 코를 했으니까 그 옆에 띄어서 그 옆으로 한길 긴뜨기 한 코를 해줍니다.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또 그 다음 사슬 하나를 하고 여기 옆에 사슬 여기 바로 하는 게 아니라 한 코 띄어서 그 옆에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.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네트 무늬가 만들어져요. 여기서도 또 여기 그 다음 한 코 띄어서 사슬, 여기서 사슬 한 코 만들어 주시고 한 코 띄고 한 코 띄어서 그 옆에 한길 긴뜨기, 이렇게 한 바퀴를 한 코 띄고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한길 긴뜨기, 또 사슬 하나 만들고 한길 긴뜨기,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 한길 긴뜨기 여기 자리에 이렇게 쭉 둘러서 여기 처음 있는 부분 여기까지 올게요. 이렇게 사슬 하고 여기 한 칸 띄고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요. 이제 마지막에 보면 사슬 한 코 하고 여기 한 코 띄면 처음에 사슬 3개 기둥코 세웠던 자리가 나와요. 여기서 빼뜨기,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고요. 다시 이렇게 1단, 2단, 3단, 3단 이렇게 네트 무늬 만들었는데 이 네트 무늬를 총 3단 해줄 거예요. 앞으로 2단을 더 해줄 건데요. 이 자리 했던 이제 4단은 여기 위에 그대로 또 사슬 3개 기둥코 세우고 이제 밑에서 빼뜨기 할 때 알기 쉽게 표시를 해줄게요. 이렇게 하고 옆에 이제 더 쉬워요. 여기 사슬 한 자리 똑같이 사슬 한 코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한 자리 똑같이 그 위에 한길긴뜨기 해주시고요. 또 다시 옆에 사슬 자리 똑같이 사슬 한길긴뜨기 위에는 똑같이 한길긴뜨기 이렇게 보시면 한길긴뜨기 위에 한길긴뜨기, 사슬 위에 사슬, 한길긴뜨기 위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아서 처음에 이 자리에 오면 여기서 다시 한길긴뜨기 사슬 여기 처음 사슬 세 코 이 자리 여기 빼뜨기 하고 다시 한 단 올라가서 또 똑같이 이 네트 무늬를 만들면 총 1단, 2단, 3단, 4단, 5단까지 완성이 됩니다. 이 방식으로 지금 이 4단 네트 무늬, 그 다음에 5단까지 뜰게요. 이제 여기 마지막 한길 긴뜨기, 그 다음에 사슬 하고 여기 옆에 처음에 사슬 3코 올라간 자리에 빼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총 밑에 가방 밑단 2단, 그 다음에 네트 무늬 총 3단에서 5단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여기 끝부분은 이렇게 빼뜨기 한 다음에 사슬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 잡아 빼서 실을 한 10cm 정도 남겨주시고 잘라주세요. 그리고 자르면 이렇게 또 실 이런 보풀이 많이 생기니까 끝부분 실 처리를 라이터로 죽여서 이 끝부분 실이 풀리지 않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처음에 만들었던 실 그 부분도 그렇고 실 이 끝부분 정리하는 거는 이렇게 옆으로 실 옆에 이런 사슬 이런 자리에다가 이걸 코바늘을 잡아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실 빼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바늘이 너무 크니까 좀 더 작은 코바늘로 이렇게 실을 잡아 당겨서 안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실이 들어갈 수 있게 실들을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실 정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처음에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가방은 이렇게 완성되었고요. 이제 끈을 만들어 줄 건데요. 끈은 총 100, 150 정도 해줄 거예요. 줄자로 이렇게 재가지고 140에서 150 정도. 근데 이제 혹시 모자랄 수 있으니까 좀 넉넉하게 해주세요. 이렇게 가위로 자르고 끝부분은 보풀이 일어나니까 라이터로 이렇게 태워서 실 정리를 해줄게요. 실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게 숄더도 되고 크로스도 될 수 있게 할 건데 실 구멍을 어디에 넣냐면 이렇게 밑에 한길 긴뜨기가 양쪽에 두 개 똑같이 이렇게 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는데 맨 끝에 구멍, 가운데는 4개, 하나, 둘, 셋, 넷 있고 끝에 구멍 여기 끝으로 실을 넣어 줄 거예요. 양쪽으로 실 끝을 이렇게 한쪽 넣고 이쪽 끝에도 넣어주고요. 그러면 가운데는 양쪽 똑같이 4개의 구멍이 남아있죠. 그리고 끝을 실 정리할 때 감춤을 하기 위해서도 있고 장식을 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10cm 정도 남겨서 묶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크로스백처럼 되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크로스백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장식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고 좀 지저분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여기 있는 이 자리에다가 실 감춤을 코바늘을 이용해서 해줬거든요. 여기 하나하나 특별히 자리가 있는 거는 아니고 넣을 수 있는 자리에 실을 이렇게 하나하나 잡아당겨서 넣어줍니다. 넣어서 안으로 넣어주고 여기 실도 똑같이 안에 넣어서 고정이 될 수 있게 하나하나 넣어서 안에서 실 감춤을 쭉 해주시면 이제 이 끈이 이 자리에 고정도 되고 지저분한 끝선도 다 정리가 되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면 숄더백이 되고 이걸 잡아당기시면 크로스백이 됩니다. 같이 뜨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감사합니다.